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사월 이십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팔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팔 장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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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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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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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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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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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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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가수와 수리인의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리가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데려오니라. 그 궤는 그것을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매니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로되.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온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제목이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두 사람이 자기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하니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오벧에돔에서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가니라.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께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이때에 다윗이 그의 옷을 입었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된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연이어 승리한 다음에 한 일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엘리 제사장 당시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아벡 전투에서 블레셋에게서 빼앗겼다가 반환되어 바알레 유다 곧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약 칠십 년이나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하여 다윗성에 안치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렇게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고 하는 것은 비록 이스라엘이 통일을 이루었다고는 하나 내부적으로는 남과 북이 여전히 하나 되지 못하였으므로 그것을 여호와 신앙으로 극복하고 또 백성들의 혼란했던 신앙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신본주의적 다윗 왕국의 통치 이념을 보다 공고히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의 운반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못하고 한 번의 실패를 겪은 후에야 비로소 예루살렘에 안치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바알레 유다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운반해 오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거국적이며 매우 성대한 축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이때 다윗이 공식적으로 동원한 인원만도 삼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새 수레를 마련하여 언약궤를 실어 나르도록 하되 다윗은 친히 그 온 백성과 더불어 갖은 악기를 가지고 찬양하며 그 뒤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열심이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러한 열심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즉 다윗의 이 언약궤 운반은 웃사의 죽음이라는 비극적 결과만을 남, 남은 채, 낳은 채 실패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왜 이러한 결과가 발생했습니까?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는 다윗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대한 다윗의 열심이 부족했기 때문입니까? 그 모두 아닙니다. 다윗의 언약궤 운반이 실패로 돌아간 것은 오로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하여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삼 장 삼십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언약궤를 운반할 때는 반드시 레위인 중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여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언약궤를 수레에 실어 옮기고자 한 것입니다. 물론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어 옮기는 정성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면 위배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일 차 언약궤 운반 시도는 비극적인 결과만을 낳고 실패로 돌아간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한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동기와 목적이 좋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그 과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특별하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것이 아니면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로서 심판을 자초할 뿐입니다. 그 예로 아말렉 사람과 그들의 가축을 모두 멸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명목으로 살찌고 기름진 가축들을 남겼던 사울의 경우 그는 하나님께 어떤 평가를 받았습니까? 칭찬은커녕 오히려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 버림받아 결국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일 차 언약궤 운송 과정이 실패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비나답의 집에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할 때 그 운반을 맡은 사람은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나르던 중 소들이 뛰므로 수레가 흔들려 언약궤가 떨어질 위험에 처하자 그만 웃사가 법궤를 손으로 붙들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사 웃사를 치시니 그곳에서 그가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율법에 명시된 것과 다르게 법궤를 또 언약궤를 운반한 데서 발생한 필연적 결과였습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과 같이 언약궤는 레위인 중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운반해야 했었던 것입니다. 언약궤를 운반하다 죽은 웃사로 말미암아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을 즐겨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언약궤 운반 시도는 선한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언약궤 운반 시도는 좋은 결과를 맺지 못하고 도리어 웃사의 죽음이라는 비극적인 결과만을, 결과만을 낳고 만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 이유를 알지 못하였던 당시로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언약궤로 인해서 이스라엘에 무슨 재앙을 내릴지 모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법궤 운반은 여기서 중단하고 어딘가에 보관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관하겠다고 선뜻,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하나님의 법궤는 가드의 오벳에돔의 집에 보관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오벳에돔으로서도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대상 이십육 장에 보면 오벳에돔은 비록 레위인이기는 하였지만 언약궤를 운반해야 될 고라자손이나 언약궤를 실질적으로 관리해야 할 제사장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언약궤는 오벳에돔의 집으로 운반되어 그곳에 보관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오벳에돔으로서는 자신의 희생을 무릅쓴 것이었습니다. 즉 그는 자기를 부인하고 또한 자기 가족의 위험도 감수한 채 하나님을 섬기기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벳에돔의 집에 재앙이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벳에돔의 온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자에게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이하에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오벳에돔의 집이 하나님의 언약궤로 말미암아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어 오도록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율법의 규정대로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하였습니다.
긴장 속에 여섯 걸음을 걸었고 웃사의 사태가 반복되지 않을 것임을 안 다윗이 앞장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이 기뻐하며 언약궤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동기와 목적이 좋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계획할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를 기억하시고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위를 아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위한 우리의 모든 행위와 동기와 목적 그리고 모든 과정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 희생과 헌신을 꺼리는 백성들이 아니라 오벳에돔과 같이 자기 희생과 헌신을 결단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백 주년을 준비하며 달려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모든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와 봉사와 헌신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구어가는 우리 창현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다음 선교 백 년을 준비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재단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 구원받은 백성인 것을 늘 기억하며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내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위하여 온전히 헌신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